아, 저는 그 복도에 있는 소화기 밟고 팔에 금이 간 기억이 있어요.
아, 제가 친구가 휘두른 빗자루에 맞아서 여기 주변이 제가 찢어진 경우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좀 아팠습니다.
네, 저는 교실에서 교실 밖을 나가려다가 뛰어오는 친구와 부딪혀서 피가 난 적이 있거든요. 없는 것 같아요. 생각도 해본 적도 없는 것 같은데.
어, 글쎄요. 제가 그렇게 노력해 본 적은 한 번도 없던 것 같은데요.
아니요, 그냥 지나간 것 같아요.
경기도에서 진행하는 안전교육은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나침반 오 분 안전교육과 안전사고 예보제인데요. 선생님들과 학생들이 자율적으로 진행하는 이 교육으로 학교 안전사고 발생률은 크게 감소하였다고 합니다.
선생님 왜 아픈데?
선생님 마음이 아프죠.
왜?
제가 두 분 자세가 너무 네 삐딱.
삐딱삐딱해. 삐딱해. 간다.